다 갖췄네요, 그렇죠? 다 갖췄어요.
Ich kann nur die Anfangsakkorde von diesem Song.
아, 내 노래를 설마 준비한 거야?
어?
Ja.
Aber nur den Anfang. Ich kann es nicht gut.
그러면 좀 앞부분만.
두 사람이랑.
두 사람 아니지. 우리 세 사람, 우리 세 사람.
지친 하루가 가고 맥주 먹는 세 사람 하나의 그림자. 아, 되겠네요.
원래 제목이 두 사람인데.
달빛 아래 두 사람이 하나의 그림자라는 가사거든요. 왜냐면 둘이 손을 잡고 있으니까. 근데 달빛 아래 세 사람 하나의 그림자.
Das ist ein sehr, sehr schönes Lied, wirklich.
Dankeschön.
혹시 나중에 우리가 몇 년 후에 또 독일로 와서 이렇게 만나게 되면은 우리 네 사람, 그다음에 뭐 다섯 사람 이렇게 되는 거 아닌지.
그럴 수도 있지. 그럴 수도 있죠.
Vielleicht.
아, 알겠습니다. 뭐야? 또 네 사람.
네 사람? 벌써?
Jetzt kommt direkt noch jemand.